어, 저는 어, 캐릭, 네, 캐릭터 성대모사를 준비했는데요.
네.
보노보노 성대모사 먼저 해보겠습니다.
어, 보노보노. 네.
너, 너, 너. 너부리는 내일 나한테 까만 돌멩이를 줄 거야. 포돌이한테는 땅강아지를 줄 거야. 그리고 이제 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와! 야! 아, 진짜 보노보노다. 또 있어요, 또 있어요.
어, 짱구 짱아 성대모사가 있는데요.
어, 짱구, 짱아.
짱구가 먼저 짱한테 말을, 말을 거는 거예요.
짱구. 네.
<laughs> 짱아야 놀자. <laughs> 그랬더니 짱아가 대, 대답을 해요.
짱아가.
싫다고. 짜, 짜자자자자자.
우와, 옆에 맹구가 한마디 하죠.
조용히 해.
<laughs> 야! 와, 좋다. 와, 좋아. 오! 에이프릴의 매력. 오, 어, 대단합니다. 어, 훌륭해요. 네. 어, 거의 뭐 둘이 있으니까 걸그룹의 투니버스인데요. 어, 또 있어요, 현주야?
어, 저 케이팝 스타의 이진아 선배님 모창이 있는데요.
네네네, 네.
시작하겠습니다.
네.
가사가 아, 시, 시, 시간아 잠시 동안만 멈춰줄래? 너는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아. 조금만 아주 조금만 천천히 천천히 가주겠니?
어허, 어, 목소리가 매력이 있어요.
감사합니다. <laughs>
네, 어, 대단합니다. 네.